4월 27일 부활 2주일 아침기도 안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성시는 시편 150편입니다. 일독서의 말씀은 요한묵시록 1장 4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복음서의 말씀은 요한복음 20장 19절에서 31절까지 말씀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여, 우리 입을 열어주소서. 우리가 주님을 찬미하리이다. 하느님, 우리를 어서 구원하소서. 주여, 우리를 빨리 도와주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부활 송가입니다. 할렐루야. 과일절 어린 양이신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으니 이제 우리는 이 절기를 지킵시다. 부정과 악습에 묵은 누룩을 깨끗이 치우고 순결과 진실의 새 빵을 가지고 지킵시다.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는 다시 죽는 일이 없고 죽음이 다시는 그분을 이기지 못할 것입니다. 주님은 단 한 번 죽으심으로써 죄의 권세를 꺾으셨고 부활하시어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 계십니다. 이제 우리도 예수와 함께 죽어 죄의 권세에서 벗어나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살아나셔서 죽었다가 부활한 첫사람이 되셨습니다.
죽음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온 것처럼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왔습니다. 아담으로 인해 모든 사람이 죽은 것과 마찬가지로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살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오늘의 성시는 시편 150편입니다. 할렐루야. 성소에서 하느님을 찬미하여라. 하늘에서 그 위력을 찬미하여라. 엄청난 일 하셨다. 그를 찬미하여라. 그지없이 높으시다. 찬미하여라. 나팔소리 우렁차게 그를 찬미하여라. 거문고와 수금타며 찬미하여라. 북치고 춤추며 그를 찬미하여라. 현금 뜯고 피리 불며 찬미하여라. 자바라를 치며 그를 찬미하여라. 징을 치며 찬미하여라. 숨쉬는 모든 것들아 주님을 찬미하여라. 할렐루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일독서의 말씀은 요한묵시록 1장 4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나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이 편지를 씁니다. 지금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또 장차 오실 그분과 그분의 옥좌 앞에 있는 일곱 영신께서 그리고 진실한 증인이시며 죽음으로부터 제일 먼저 살아나신 분이시며 땅 위의 모든 왕들의 지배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에게 은총과 평화를 내려주시기를 빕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나머지 당신의 피로써 우리를 죄에서 해방시켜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한 왕국을 이루게 하시고 또 당신의 하나님 아버지를 섬기는 사제가 되게 하신 그분께서 영광과 권세를 영원 무궁토록 누리시기를 빕니다. 아멘.
그분은 구름을 타고 오십니다. 모든 눈이 그를 볼 것이며 그분을 찌른 자들도 볼 것입니다. 땅 위에서는 모든 민족이 그분 때문에 가슴을 칠 것입니다. 꼭 그렇게 될 것입니다. 아멘. 지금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전능하신 주 하나님께서 나는 알파요 오메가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잠시 침묵으로 말씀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독서 후 송가는 이사야 첫째 송가입니다. 진정 나를 구원하실 분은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의지하고 두려워하지 않으리라. 주님은 나의 힘, 나의 노래이시며 나의 구원이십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기뻐하며 구원의 샘에서 물을 기르리라. 그날 너희는 이렇게 감사의 노래를 부르리라. 주님께 감사하여라. 그의 이름을 외쳐 불러라. 그가 하신 큰 일을 만민에게 알려라. 그 높으신 이름을 잊지 않게 하여라. 그가 큰 일을 하셨으니 주님을 찬양하며 그 모든 일을 온 세상에 알려라. 수도 시온아, 기뻐 외쳐라. 너희가 기릴 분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이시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복음서의 말씀은 요한복음 20장 19절에서 31절까지 말씀입니다. 안식일 다음 날 저녁에 제자들은 유다인들이 무서워서 어떤 집에 모여 문을 모두 닫아 걸고 있었다. 그런데 예수께서 들어오셔서 그들 한가운데 서시며 너희에게 평화가 있기를 하고 인사하셨다. 그리고 나서 당신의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셨다. 제자들은 주님을 뵙고 너무 기뻐서 어쩔 줄을 몰랐다. 예수께서 다시 너희에게 평화가 있기를, 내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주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낸다 하고 말씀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신 다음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숨을 내쉬시며 말씀을 계속하셨다. 성령을 받아라. 누구의 죄든지 너희가 용서해주면 그들의 죄는 용서받을 것이고 용서해주지 않으면 용서받지 못한 채 남아있을 것이다. 12 제자 중 하나로서 쌍둥이라고 불리던 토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 그들과 함께 있지 않았었다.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우리는 주님을 배웠소 하고 말하자 토마는 그들에게 나는 내 눈으로 그분의 손에 있는 못자국을 보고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어보고 또 내 손을 그분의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결코 믿지 못하겠소 하고 말하였다. 여드레 뒤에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모여 있었는데 그 자리에는 토마도 같이 있었다. 문이 다 잠겨 있었는데도 예수께서 들어오셔서 그들 한가운데 서시며 너희에게 평화가 있기를 하고 인사하셨다. 그리고 토마에게 네 손가락으로 내 손을 만져보아라. 또 네 손을 내 옆구리에 넣어보아라. 그리고 의심을 버리고 믿어라 하고 말씀하셨다. 토마가 예수께 나의 주님, 나의 하느님 하고 대답하자 예수께서는 너는 나를 보고야 믿느냐? 나를 보지 않고도 믿는 사람은 행복하다 하고 말씀하셨다.
예수께서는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않은 다른 기적들도 수없이 행하셨다. 이 책을 쓴 목적은 다만 사람들이 예수는 그리스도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고 또 그렇게 믿어서 주님의 이름으로 생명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잠시 침묵으로 말씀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묵상 나눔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너희에게 평화가 있기를 이렇게 인사하시고 그들에게 숨을 내쉬시며 성령을 받아라. 누구의 죄든지 너희가 용서해주면 그들의 죄는 용서받을 것이고 용서해주지 않으면 용서받지 못한 채 남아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내용을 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하여 숨을 내쉬셨다는 것은 천지창조의 때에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생기를 불어넣으신 것처럼 제자들에게도 새로운 생명을 주셨다는 의미입니다. 이것은 에제키엘 37장에서 언급하고 있는 마른 뼈들의 살이 붙고 다시 살아난 사건과도 연관되며 예수님께서 영적인 이스라엘 자손을 회복시키신다는 의미가 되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을 때 토마는 그 자리에 없었습니다. 이후 제자들이 주님의 부활 소식을 전해주자 토마는 나는 내 눈으로 그분의 손에 있는 못자국을 보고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어보고 또 내 손을 그분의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결코 믿지 못하겠소 라고 말했습니다.
이후 예수님께서 토마에게 나타나셔서 자신을 직접 만져보게 하십니다. 예수님을 직접 만난 토마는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합니다. 토마의 고백은 주님의 부활을 진정으로 이해하지 못하던 단계에서 그 참된 의미를 이해하게 된 전환점이 됩니다. 또한 이 고백은 요한복음의 중요한 주제인 예수님의 신성을 보여주고 있는 중요한 고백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철저하게 의심해본 토마는 그리스도에 대한 완전한 확신의 경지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의심이 오히려 그의 신앙에 유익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후 요한복음서의 저자는 이 책을 쓴 목적은 다만 사람들이 예수는 그리스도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고 또 그렇게 믿어서 주님의 이름으로 생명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라고 복음서를 마치며 이를 읽는 이들이 참된 신앙의 소유자가 되기를 촉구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성서는 단순히 심신수행을 위해서 읽는 도덕적인 경전이 아니며 동시에 사람들의 종교적 호기심을 만족시키기 위한 허구적인 신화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서는 우리의 구원과 영생을 위한 책이며 우리는 성서를 통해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들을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성령을 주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성령의 기운을 불어넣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주님께서 너희에게 평화가 있기를 이렇게 인사하신 것처럼 우리의 마음속에 주님의 평화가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가 성령을 믿고 주님께서 주시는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나는 믿나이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늘과 땅의 창조주를 믿나이다. 하나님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어 나시고 본티오 빌라도 치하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묻히셨으며 죽음의 세계에 내려가시어 사흘 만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하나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다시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모든 성도의 상통을 믿으며 죄 용서와 몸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생명을 믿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우리와 함께하소서. 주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하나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주여, 우리를 구원하시고 축복하시며 이제와 영원토록 우리를 다스리시고 지켜주소서. 주여, 날마다 우리가 주님을 찬미하오며 주님의 이름을 영원히 찬양하나이다. 주여, 오늘 하루도 모든 죄를 멀리하게 하시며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자비를 베푸소서. 주여, 우리가 주님을 믿고 따르오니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을 우리에게 보이소서. 주여, 주님은 우리의 희망이시니 우리의 소망이 헛되지 않으리이다. 기도합시다. 살아계신 하느님, 영원한 생명의 문을 열어놓고 우리를 기다리시나이다. 구하오니 우리를 이끄시어 모든 의심의 벽을 넘어 그리스도를 만나게 하시고 우리를 위해 피 흘리신 주님의 상처를 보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한 분 하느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은혜를 구하는 기도입니다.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느님, 우리를 지금까지 지켜주셨나이다. 비오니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서 주님의 뜻을 이루도록 이끌어주시고 전능하신 힘으로 우리를 보호하시어 죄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모든 역경을 이겨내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선교를 위한 기도입니다. 구원의 하느님, 성령 안에서 온 교회를 항상 주관하시고 인도하시나이다. 비오니 거룩한 교회의 지체들을 위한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고 주님께서 주신 소명을 따라 우리가 신실하게 주님을 섬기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이 시간은 대도의 시간입니다. 교회와 세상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부활의 은총과 축복이 온 세상에 전해지기를 기도하며 우리 신자들이 부활의 기쁨을 풍성하게 누리고 주님의 부활을 이 세상에 전하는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 기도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 주님을 믿는 모든 이들을 진리로 하나 되게 하시고 사랑으로 살게 하시어 이 세상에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소서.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우리나라와 다른 모든 나라의 지도자들을 정의와 평화의 길로 인도하시어 부정과 부패를 멀리하고 공동의 선을 위하여 일하게 하소서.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우리로 하여금 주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을 소중히 여기게 하시고 모든 자원을 이웃을 위한 봉사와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올바로 사용하게 하소서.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몸과 마음의 병으로 고통받는 이들을 위로하시고 치료하시어 고통 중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게 하시고 구원의 기쁨을 얻게 하소서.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세상을 떠난 이들을 주님의 손에 위탁하오니 그들을 향하신 주님의 뜻을 이루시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모든 성인과 함께 안식을 누리게 하소서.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나이다. 아멘. 마침 기도입니다. 전능하시며 자비로우신 하느님, 모든 사람에게 베푸신 은덕을 감사하오며 주님께서 우리를 내시고 보존하시어 축복된 삶을 누리게 하심을 찬양하옵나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한없는 사랑을 나타내시고 구원의 성사를 세우시어 우리에게 온갖 은혜와 영광의 희망을 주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구하오니 성령으로 우리 마음을 감화하시어 모든 은혜를 깊이 깨닫게 하시고 일생 동안 의롭고 선하게 주님을 섬기며 찬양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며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영원토록 영예와 영광을 드리나이다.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주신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하소서. 아멘. 이제 자유롭게 개인기도 바치시기 바랍니다.